인수분해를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어진 이 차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을 때, 자, 이것을 인수분해하였더니, 자, 이것이 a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는 영꼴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를 얘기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어, 앞에 있는 a가 영이거나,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x 마이너스 알파가 영이거나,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x 마이너스 베타가 영이 돼야 되는데, 이 차 방정식의 조건에서는 우리가 하나가 있었죠. a는 절대 영이 돼서는 안 된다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이 a라는 것은 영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만족하는 x는 우리가 알파이거나 또는 x는 베타다라고 이렇게 근을 구해낼 수가 있는 거죠. 만약에 인수분해가 됐는데 이렇게 x에 관한 일 차가 되지 않은 경우, 그런 경우는 예를 들어서 px 플러스 q 곱하기 알엑스 플러스 s는 영, 이렇게 p와 r을 곱했을 때 a가 되는 경우, 자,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. 그럼 px 플러스 q가 영이 되거나 알엑스 플러스 s가 역시 영이 돼야 되겠죠. 이런 경우에 x는 마이너스 p분의 q, 그 다음에 또는 x는 마이너스 r분의 s라고 써주면 되겠죠. 자, 이런 이 차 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에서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의 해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. 자, 이거는 아시겠지만 대각선 공식을 통해서 하나 곱하기 둘, 그 다음에 일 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는 큰 게 마이너스, 작은 게 플러스를 갖게 되겠죠. 자, 앞에는 엑스엑스가 이렇게 곱해진 겁니다. 그래서 인수분해 한 식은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에 것과 뒤에 것이 모두 영이 되는 x의 값을 찾으시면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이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 중에서 바로 나와 있는 해를 찾아달라는 뜻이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현재 사 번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라는 해는 보기에 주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. 도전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는 마이너스 오의 해를 구하면 일단 이 차 방정식, 즉 어, 우변이 영인 형태로 바꿔주시면요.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 되겠고요. 자, 인수분해를 해보면 대각선 공식에 의해서 상수항은 일과 오의 곱으로 나타내어지고 둘 다 마이너스가 되겠죠. 식을 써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. 자, 만족하는 x는 일과 그리고 x는 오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중에 나와 있는 것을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일은 보이지 않고요. 바로 오가 보이죠? 정답은 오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도전 문제 보도록 하죠. 삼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랍니다. 자, 역시 이것도 대각선 공식에 의해서 어, 최고차항, 이 차항의 계수는 일과 삼이라는 곱으로 나타내어지고요. 상수항은 일과 일이죠. 자, 일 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사이기 때문에 상수항의 부호는 둘 다 음수를 갖게 됩니다. 자, 인수분해된 결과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자, 각각 앞뒤가 영이 되는 x의 값을 찾아주시면 일과 바로 x는 삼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 중에 보기에 나와 있는 것을 골라주시면 바로 다섯 번째에 있는 삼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